안녕하세요, 참잘입니다. 이번 챌린지의 주제는 상당히 심플합니다. 그것은 바로 시즌 오 배틀패스 오십 레벨에 위치한 King of King 키트 제피르의 스택이 한 번도 끊기지 않은 상태로 승리해보아라. 빠밤. 일 킬을 한 이후부턴 절대 죽어서도 안 되고 절대 죽여야만 하는 스택 이어달리기 챌린지 지금 시작합니다. 참참참. 산뜻하게 똥갑 입고 시작해볼까? 어어어, 저기 초록이 심상치 않은데? 역시 나는 역시나구만. 어이 어이, 들어오면 바로 챌린지 시작이라고. 감당할 수 있겠나? 굿! 비상 비상! 아, 이거 얼떨결에 잡아버렸어. 나 지금 당장 나가봐야 될 것 같은데. 오, 좋아 좋아. 이 정도면 충분하지. 그럼 철갑에 돌검, 아참차참 블럭까지. 그럼 다녀올게. 첫 번째 타겟 어서오고. 끝! 일 분 십오 초 안에 킬을 내야 한다라. 살짝 빠듯하지만 불가능은 아니야. 와, 근데 적들이 너무 없는데? 이거 이거 더 이상은 안 된다. 초록팀이라도 털자. 원마! 일 대 일이었는데도 체력이 좀 빠졌네. 아직 그렇게 센 건 아닌가 보다. 눈치 보면서 조금씩 조금씩 갉아 먹어야겠어. 어우, 혼자야. 이건 못 참지. 그럼 잘 가라. 아디. 어? <laughs> 어, 이거 이러면 안 되는데? 블럭도 얼마 없고 이러면 나 조금 빠듯해질지도? 에라이 모르겠다. 무지성 돌격한대! Oh my God Jesus. 감사합니다. 이어가자. 생명 연장의 꿈! 넌 뭐야 이거? 어, 아까부터 진짜 거슬리네. <laughs> 유지 따라가는 건 시간 낭비일 것 같고 그래도 오 스택만 찍으면 따라잡을 수 있지 않을까? 그럼 오 스택까지! 오, 위험했고. 네, 지나갑니다. <laughs> 어차피 체력이 없어요. 아, 근데 지금은 또 체력이 있어요. 간다! 야야야야야! 어이, 너무 많다 이거. 이건 좀 참아야겠다. 이거 오 스택이 되니까 뭔가 확실히 빨라진 것 같은데 기분이 탓인가? 안녕하세요, 주유하러 왔습니다. 어우, 에메랄드 나이스. 어우, 철까지 나이스. 키야, 든든하게 먹고 나갑니다. 번창하세요. <laughs> 텔레포트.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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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, 나 진짜 빠른데? 와, <laughs> 컷! 이거, 이거 느껴진다. 성공의 기운이. 지금 상태라면 이 대 일도 가뿐할 것 같은데? 헛! 헛! 찌! 키야! 더블 어택 달달하고. 더 싸울 수 있어, 더 싸울 수 있어. 사 대 일 가지! 침, 대, 그, 그, 어딜 감히. 그래, 그래, 덤벼 이거! 침, 대, 크! 우후! <laughs> 이거 위험했다. 아직은 무리구만. 그래도 침대는 깼으니까 조금씩 잡아가면 돼. 우선은 너부터. 이불 밖은 위험해, 친구야. 혼자 다니면 큰일 나지. 응? <laughs> 와, 와우! 호호호. 이 기세라면 질 것 같지가 않아. 쫓아라, 쫓아! 끝! 와, 한 명은 그대로 공으로 도망쳤나 보네. 아깝다. 아직 시간은 충분한 것 같으니까 다이아 검이랑 텔레펄 좀 사고. Go go go! 참 귀엽쥬? 어어, 이러면 안 되는데? 이리, 이리 안 와! <laughs> 아, 이거 망하겠다. 안 돼! 야! 야, 너가 그걸 가져가면 어떡해! 아, 안 돼! <laughs> 젠장, 이거 빨리 나가야 돼. 시간이 얼마 없어! 하나 남은 레드팀 어딨어? 레드팀! 어디 있는 거지? 제발 거기 있어라! 안 돼! <laughs> 아니, <laughs> 이게 삑사리가 나네. 와. <laughs> 너 나 챌린지 하는 거 알고 있었지? 응?
실패했지롱.
이 약올라. 어쩔 수 없지. 다음 판 가지! 참참참. 이제 감 잡았어. 이번엔 꼭 성공하고 만다. 와, 철갑? 어, 이거 좀 밀리겠는데? 안돼, 침대 깨진다! 그만둬! 샷! 하하, 챌린지 미션 스타트구만. 시간이 쬐까 애매하긴 한데 철갑까지만 맞추고 가자. 오? 오히려 와주면 너무 고맙지. 이!
에이. 그렇지 그렇지, 도발에 걸려들어야지. 굿. 오케이, 이 정도면 됐어. 철 세트면 충분하지. 와, 레드팀은 빌더로 아예 감싸놨네. 그럼 상대적으로 만만한 곳이 옳다 그래. 역시 싸움은 이제이지. 틈, 틈, 샷. 근데 가장 까다로운 레드팀만 남았네. 게릴라 할 수 있나? 에라이 몰라, 일단 들어가 보고 생각하자. 오, 쟤 공호 들어간다. 일 대일 너무 좋고 좋고. 아니 테슬라, 곡괭이부터 올려. 곡괭이 곡괭이. 콧. <laughs> 어, 와줘서 고마워.
Hello.
어이, 두 명은 버겁다. 아, 닭 작전상 후퇴. 아니 잠깐만, 나 지금 사 스택인데 이 정도라면 해볼만 하지 않나? 기둥 끼고 한번 싸워보자. 컷. 어라, 농부였네. 으아, 살려주세요. <laughs> 역시 다굴 앞에서 아직 장사 아니야. 텔레포트. 그럼 오히려 공허에 들어가서 혼란을 틈타 킬을 올리는 작전으로. 그지? 어, 두 명이나 있네? 컷! 아! 오, 이거 다이아 갑바 잡을 수 있나? 예! 크리스탈 들어왔나? 크리스탈 미쳤냐고, 어이! 개꼴딱지 개딱지! 와, 어부지리로 void 갑옷이라니. 상자에 에메랄드도 많았네? 바로 에메검 갑니다. 너무 완벽하고, 근데 시간은 살짝 빠듯하고. 빨리 빨리! 사 대 일이라. Showtime! 오요요요요! 도망쳐! 후! 그리고 다시 들어갑니다. 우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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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!
치고 빠지기 미쳤죠? 시간은 좀 있으니까 집 가자. 요리사 nice! 해보니까 이거 enchant만 잘 붙이면 사 대 일 할만할 것 같던데? 와, 치명타 삼 tier! 제피르가 double shot이 passive니까 분명 critical이 잘 터질 거야. 파이 먹고 급발진 가지야! 텔레포트! 우와! 우와! <laughs> 우와! 이거 이거 너무 사기인데? 침대. 아! 제이드 망치에 낙뎀 입었어. 일단 빠지자. 체력 좀만 더 채우고. Go! Go go go! 스택은 이어져야해! Oh yeah! 제피르 최고다 진짜. 어이 어이! 이렇게 하루 종일 싸울 수도 있다고. 응, 사과야. <laughs> 와, 너무 흥분했나? 진정해, 침착해. 오! 우리 팀 nice! 그렇다면 이건 뭐 참지. Good! 제이드 이 녀석 날 귀찮게 했겠다. 일로 와, 일로 와. <laughs> 아주 현명한 선택이야. <laughs> 자, 당신이 마지막이세요. 이제 부활이다. 성공! 역대급 시즌 그리고 역대급 키트. 이래도 배틀 pass를 참는다고? 음, 어림없지.